오늘은 유아세례 예식이 있습니다. 저희 5가정이 할 텐데요. 호명할 때 한 가정씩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진영길, 김은주 성도님 가정의 진혜원 어린이, 네, 그리고 <clears throat> 김경헌, 이청 성도님 가정의 김이든 어린이, 김재연, 문기원 성도님 가정의 김로몬 어린이, 이윤형, 김수영 성도님 가정의 이은상 어린이, 박세훈, 강세윤 성도님 가정의 박시온 어린이. 네. 우리는 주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교회는 하나님이 부르신 사람들에게 세례를 줍니다. 아이들의 부모와 교회는 말씀과 믿음과 기도 가운데 아이들을 양육하며 장차 신실한 사람으로 자랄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이 성례를 베풀 때 우리 모두 주님의 주신 은혜와 세례를 기억하며 함께 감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부모님들께 문답하겠습니다. 손을 들어서 예로 표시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여러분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이 자녀를 온전히 주님의 손에 맡기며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의 본을 보이기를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할 것을 서약합니까? 네. 이번에 성도님들께 묻겠습니다. 다 함께 일어나십시오. 자, 일어나십시오. 여러분들은 여기에 있는 믿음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경건한 행위의 본으로 양육하며 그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따르며 신실한 지체로 자라갈 수 있도록 사랑과 기도로서 이 아이들을 인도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한 번 더 손을 들고 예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서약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세례를 베풀기 전에 아이들 향한 부모님들의 기도가 있겠습니다. 부모님들의 기도할 때 온 성도님들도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 진혜원 어린이 가정의 진영길 성도님, 혜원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긴 코로나 팬데믹의 시간 속에서도 혜원이를 지켜주셨던 것처럼 앞으로의 이 아이의 삶 속에서도 항상 동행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으로 우리 각자의 인생에 찾아오신 것처럼 혜원이의 인생에도 혜원이의 하나님으로 찾아오셔서 직접 만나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보듬어 주시기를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혜원이가 저희의 소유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물임을 잊지 않고 혜원이가 혜원이의 하나님을 만날 때까지 엄마 아빠가 만난 하나님을 잘 나누며 사랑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도 사랑과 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혜원이의 삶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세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 예수를 믿는 이 아이 진혜원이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번에는 김이든 어린이 가정의 김경원 성도님께서 이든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사랑하는 주님의 아들 이든이를 저희 가정에 허락해 주심 감사합니다. 또한 주님 피값으로 사신 위례교회에서 주님 주신 형제 자매들 앞에서 세례를 베푸사 한 가족으로 사랑받으며 양육하게 하심 감사합니다. 주님, 부모된 저희는 죄 앞에 연약하며 항상 부족합니다. 이제 부모로서 우리만의 의지나 뜻대로 살지 않고 오직 우리를 다시 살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든이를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말씀으로 양육할 지혜를 주옵소서. 저희를 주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이든이에게 흘려보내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직 주님 믿는 자들이 누리는 신령한 복을 이든이에게 허락해 주시고 인생길 가운데 순적히 주님 만나게 하여 주사 뜨겁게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든이에게 능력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 이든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늘 주님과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의 인생길에서 항상 기뻐하며 주를 찬양하길 원합니다. 이 가정과 이든이 인생의 구원자이시며 참 주인 되신 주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볼까요? 이 시간 주 예수를 믿는 아이 김이든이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김로몬 어린이 가정의 김재현 성도님께서 로몬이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사랑받는 자였던 여디디아야, 여디아가 되기 위해 1000번째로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의 지혜와 주님의 응답이 로몬이의 일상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부귀영화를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릴 지혜를 구하는 로몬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께 끊임없이 기도하며 지혜를 간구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삶, 일생을 예배와 함께하는 삶, 하나님의 통찰력과 지혜를 구하는 삶, 하나님께 받은 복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삶을 살도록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소망과 은사들이 로몬이의 삶과 능력에 영향을 끼치기를 간절히 바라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전심으로 하나님께 따르는 삶을 주옵시고 로몬이가 실패의 길을 걷는 순간에도 회개와 간구로 주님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그의 모든 기도가 땅에 심겨지는 씨앗과 같이 열매 같은 기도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나이다. 이 고독하고 험난한 인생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그를 안위하게 하옵소서. 주님 나라의 의를 먼저 구하는 자, 언제나 잠잠히 주님의 오른손을 붙들고 세상을 헤쳐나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주 예수를 믿는 이 아이 김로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이은상 어린이 가정의 이윤영 성도님께서 은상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죄 많고 자격 없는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한결같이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정 주님께 헤아릴 정도로 많은 은혜를 받았지만 그 중에서도 저희에게 귀한 두 자녀를 보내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많은 성도님 앞에서 우리 둘째 은상이를 주님의 자녀로 양육하겠다고 다짐하는 뜻깊은 날입니다. 태아에서부터 심장에 큰 구멍을 갖고 태어난 우리 은상이, 숨쉬는 것도 힘겨워하던 우리 아이가 태어난 지 한 달 만에 좋은 의료진을 만나 수술을 받고 이렇게 건강하게 살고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압니다. 육신의 부모인 저희는 주님의 뜻이 아니면 아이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알기에 은상이가 아팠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앞으로도 은상이의 모든 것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고 주님 뜻대로 아이를 기르고 양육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온전히 믿는 신실한 자녀로 자라나게 도와주시고 그 길을 바로 바르게 인도할 수 있는 부모가 될 수 있도록 저희에게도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은상이가 주님께 사랑받고 쓰임받는 자녀로 밝게 자라 이 세상의 빛과 소금과 같은 귀한 역할을 감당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은상이가 가는 길에 늘 동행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주 예수를 믿는 이의 자녀 이은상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 시간에는 우리 박시온 어린이 가정의 박세훈 성도님께서 시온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것도 비할 수 없는 가장 귀한 선물 박시온을 저희 가정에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온이의 눈, 코, 입, 눈짓, 발짓 그리고 어여쁜 미소까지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이 아이가 하나님의 계획 아래 지어진 완벽한 형상임을 매일 깨닫습니다. 감사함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시온이의 인생 속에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 사랑이 넘치는 아이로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으며 사랑을 넉넉히 베풀 수 있는 자로 자라게 하시고 어떠한 때에도 웃음을 잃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아이로 자라게 하옵소서. 또한 시온이가 언제나 주님 안에서 평안하길 기도하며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도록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 안에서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음 또한 압니다. 시험을 마주해야 한다면 하나님 말씀처럼 그 시험을 넉넉히 이길 만한 힘을 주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깨닫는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 예수를 믿는 이 아이 박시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축복송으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아이를 축복의 찬양으로 축복하겠습니다.
때로는 너의 앞에 어려움과 아픔 있지만 담대하게 주를 바라보는 너의 영혼, 너의 영혼 우리 볼 때 얼마나 아름다운지.
너의 영혼 통해 큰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 오 할렐루야.
우리 큰 박수로 격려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